안녕. 오늘은 월요일인데 그 학교에서 오늘 그 수시 논술 뭐 안내를 잠깐 도와달라는 알바를 받아가지고 가고 있는 중입니다. 지금 6시 반이에요. 개추워. 개추워. 아침 6시 반부터 이렇게 수시 논술, 나는 나가 하라고 이렇게 하면 못할 것 같아요. 너무 힘든데 진짜. 눈 뜨기 힘든데 이렇게 공부를 한다니. 2021학년도 이제 입학생들 정말 화이팅입니다. 됐네요. 해 뜨는 거 봐서 그냥 여기까지. 근데 이제 오전 안내 끝나고 점심 먹으러 가는 길입니다. 식권 줘서 급식 앞반에서 아마 밥 먹을 수 있다는데 뭐가 나올라나? 단백질 8% 부족할 것 같은데 일단 가서 얼른 배고프니까 밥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는 학관에서 햄버거 하는 거 아니에요? 신노 밥 다 먹고 후식 샐러드. 하나도 안 나요. 하나도 안 나요. 똑같은 곳에서 하고 있습니다. 바람이 불어서 아직 더 춥네요. 빨리 끝났으면 좋겠다. 이제 4시가 돼서 끝났습니다. 끝난 학교. 아주 한적하군요. 가서 이제 조끼 반납하고 집에 있네? 조용해야 돼요. 가서 내일 모레 아침에 또 발표가 있어서 그거 준비하고 저녁 먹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헬스장에 이제 못 가요. 너무 싫다. 코로나 진짜. 발표 준비 중입니다. 아주 그냥 무슨 트레이너 고수 되겠어. 나중에 확인해 먹어야겠네요. 네, 오늘은 순두부 양념을 샀으니까 이거 먹어보도록 할게요. 2, 3인분이니까 60g만 넣으면 되겠죠? 10g, 물 300g, 제발 200g, 물 200g. 오케이. 파도 없고 양파도 없네 여기. 참 있는 게 없네. 고기라도 넣어 먹어야겠다. 아, 다 먹어가네. 이렇게 사와야겠다. 그냥 그래. 우와. 안 나오노. 순두부 건두부입니다. <laughs> 순두부 건두부. 모양은 조금 그렇긴 한데 먹어보면 고기네. 아침 9시부터 마지막 발표, 중간 기말 발표하고 있습니다. 아침밥은 오늘도 고구마.
역할을 다른 관절로 미뤄. 그러면 일단 CAI 환자가
오늘 점심은 프로틴 브라우니랑 프로틴입니다. 조금 몸에 힘이 빠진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이 드는데 집에서 안 나가서 그런가? 조금 힘드네요. 네, 지금은 아침에 고구마 먹고 좀 뒹굴뒹굴 하다가 동기집 가서 운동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동기 집에 그 운동기구가 다 구비되어 있다 그래서 몸이 근질근질해서 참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지금 덤벨을 좀 조져놔야겠습니다. 안에를 이렇게 했구나. 이야, 여기 진짜 최고인데?
빨리 볶으면 몇 분이야?
수업 전에 먹을 수 있는 거야, 우리?
몇 분이야 지금?
지금 30분.
30분이야?
어.
못됐네. 그럼 갈치를 일단
혹시 모르니까 찍어둬야지. 쓸지도 모르니까.
저 친구도 찍어드려요.
아, 쟤는 좀 이따 찍어야지.
에너지 전달이 되었고, 몸통쪽을 중심으로 시계 방향으로 계속 회전하여 상체 후에를 는 팔은 최대 위치인 185도로 도달하여 시계 반대 방향으로 회전하기 시작했습니다.
고마워요. 아, 지켜주고. 너무 많이 녹여.
왼발의 뒤꿈치가 닿으면서.
맛이 없어. 그런 내용이 아니잖아. 어떻게 하세요? 이게 아니잖아.
승용차 만나야겠다. 근데 양파가 두 개도 3,000원이고. 쑥주스 찌개에 넣어 먹어도 되나? 되겠지? 곰삼겹살에 먹겠습니다. 1,500원, 500원, 1,500원, 1,500원. 괜찮네? 네. 득템했어요, 득템. 어어. 아, 큰 돈 쓴다, 큰 돈 써.
쿠폰이 있습니까?
아니요, 없어요.
신세계 포인트 적립 방법을 선택하세요.
없어요.
결제 방법을 선택하세요.
저녁입니다. 지옥에서 살아 돌아온 순두부찌개. 아, 맛있나? 오늘 아점입니다. 후지랑 밥이랑 김치랑 장조림이스. 아, 배고파. 네, 오늘 그 과제도 제출해가지고 이미 지금까지 끝냈으니까 하나, 둘, 셋, 네 개. 아, 많아. 지금 러닝 뛰고 있는 중입니다. 홍제천. 아, 힘들어. 아, 한 시간 전 너무 힘들어. 아, 말했나. 로제 껍데기 볶음밥이랑 볶음김밥 세트. 아, 배고파. 아까 전에 맨날 돈 생각난다. 안녕. 인스턴트 컵라면 먹고 해줄게. 그쵸?
5시 반 픽업이세요?
네네.
네, 어떤 걸로 드릴까요?
소자로 하나.
소자요? 29,000원이요?
다시 돌아왔습니다.
기다려야 되는데?
기다려야 된대? 얼마나 기다려야 되지?
몰라. 아, 진짜 여기.
아, 12시 40분 마감이야.
그때 마감 됐다고?
어.
너는 몇 시에 왔냐?
뭐 11시 반인가? 11시 20분. 좋았어. 많이 주는 것 같은데? 그 정도면?
오, 맞네. 어우, 맞네.
두툼하다. 그리고 엄청. 이거 뱃살이잖아.
뱃살.
그거 여기도 그거고 이거는 그 지느러미.
여기도 약간 뱃살이네. 지느러미.
지느러미.
방어도 잘 나오네.
이거다가 이걸 섞어야지.
괜찮네.
응.
아, 이거 절반씩 하려고.
응.
잘 먹겠습니다.